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상배 연예가 소식의 이상배입니다. 그렇게 무덥던 날씨가 거짓말같이 기온이 떨어져 이제 긴팔 옷을 준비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김호중 씨에 대한 보석이 결정되는 날 및 선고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공판이 이제 며칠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보석이라기보다는 엄밀히 따지면 병보석이라고 해야겠지요. 김호중 씨에 대한 탄원서를 김호중 씨를 아끼는 팬이라면 탄원서를 보내는 게 당연하기에 저 또한 김호중 씨 소식을 전하는 팬 유튜버로서 탄원서를 보내야겠다고 생각했고, 이왕이면 탄원서를 보내는 입장에서는 그 탄원서가 재판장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단순 탄원서보다는 탄원인인 저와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의 탄원 동의 서명을 받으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평소 자주 안 만나는 사람들까지도 만나 서명을 받았고, 마음으로는 100명 정도 받으려고 했지만 저의 바쁜 생업도 있고 해서 50명 가까이 정도 받았습니다. 탄원서를 미리 보내려다 재판이 한 번에 끝나지 않을 거라는 소식을 듣고 재판에 임박해서 보내면 좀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 초기 공판에 탄원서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보내야 하는 시간이 왔고, 이신화 박사님이 주신 주소로 법원으로 오늘 빠른 우편 속달로 바로 보내려 합니다. 뉴스에 보면 큰 죄를 지은 사람들이 쉽게 보석으로 풀려나는 것을 보고 저는 평소 우리나라 법이 좀 무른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김호중 씨가 잘못한 것은 맞지만 유독 김호중 씨에게는 법이 다른 사람에게 비해 가혹하다고 느꼈습니다. 예전 저는 저희 집안일로 부동산 문제로 민사소송에 임한 일이 있었습니다. 상대방은 법조인인 변호사를 내세웠고 저는 저 혼자 단독으로 법정에 나갔습니다. 결과는 다행히 저의 승소로 끝났습니다. 승소 이유는 제가 변호사님보다 잘나서라기보다는 진실에 기초해서 답변서를 작성하였고, 그때도 프린트로 인쇄물을 뽑아 재판장님에게 진실을 호소하였던 게 좋은 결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번 탄원서도 그때 저희 집안 사건 공판 임할 시 그때 그 마음으로 작성을 하였고, 이번 사건의 진실은 김호중 씨가 잘못을 한 것은 맞고, 하지만 명성에 비해 치른 대가가 작지 않다. 유명인으로 이런 것이 많기에 대가를 충분히 많이 치루었고 또 사회의 경종이 되었기에 이제는 출소를 시켜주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김호중 씨도 이번 기회로 더욱더 큰 사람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공판에 저는 김호중 씨가 사회로 복귀하리라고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김호중 씨가 치른 대가가 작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피해자의 탄원서가 들어갔기에 재판에도 영향을 끼치리라 생각합니다. 곧 좋은 소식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갑자기 떨어진 기온에 아리스님들 다시 한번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앞전에 적은 저희 탄원서 내용인데 약간 수정하였습니다. 탄원서를 읽는 분은 10여 분의 시간이지만 이 글을 쓰느라 저는 호소력 있게 쓰고 싶지만 작문력이 없어 고치고 수정하고 그래서 저는 6시간에서 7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아리스님들의 호칭에 님자의 존칭은 뺐습니다. 이상 감사드립니다.
탄원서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포항과 경주를 오가며 생활하고 있는 이상배라고 하며 직업은 소상공인이고 나머지 시간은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튜브 내용은 음식점이나 자영업하는 소상공인들의 가게를 찾아가 그 가게를 무료로 홍보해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예전처럼 가게에 앉아서 제품을 팔던 시대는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저의 유튜브 등 다양한 SNS를 활용해서 가게를 홍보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는 곳이 경주와 포항을 오가다 보니 내 고장 소상공인들의 가게를 홍보해주는 것이 의미가 있는 활동인 것 같아 지역을 알리는 경주 로컬 크리에이터에 지원을 했지만 올해는 떨어졌고 내년에 다시 도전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지역을 벗어나 유튜브 활동을 통해 알게 된 원주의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곳과 연결이 되어 원주 지역의 소상공인의 정보 제공 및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이 소상공인 홍보 유튜브 채널 외에도 또 다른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채널은 가수 김호중의 소식을 전하고 있는 이상배 연예가 소식이라는 채널입니다. 2020년 코로나로 인해 국민들이 많이 힘들었고 또 외출을 자제해야 했던 시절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끌면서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 7명의 가수가 탑7이라는 이름으로 탄생했습니다. 그런데 7명의 가수 중에서 저는 김호중 소식만을 전하고 있는데 제가 김호중 소식만을 전하게 된 계기는 이렇습니다. 가수니까 노래를 잘하는 것은 기본이겠지만 정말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김호중은 성악가 테너 출신으로 트롯을 불렀는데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는 크로스오버 가수로 성악과 대중가요를 넘나들었던 존 덴버와 Perhaps Love를 부른 플라시도 도밍고가 생각나서 좋았고, 한국에서는 이동원 가수와 향수를 부른 박인수 교수가 생각나서 김호중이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현대는 스토리텔링 시대라고 하는데 김호중 가수는 결코 좌절하지 않고 그의 삶이 영화로도 만들어지는 등 우여곡절 다양한 스토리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식처럼 김호중을 응원해주는 김호중 가수의 팬들인 아리스들의 끈끈함이 참 좋았기 때문입니다. 김호중은 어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와 함께 힘들게 살면서도 어긋나지 않았고 가수라는 한 길을 위해 고등학교 때부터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그 결과 전국의 성악 경연 대회에서 1등상을 휩쓸었습니다. 그래서 김연아, 박태환 선수가 받은 대한민국 인재상도 받았습니다. 그 후 해외 유학의 길, 그리고 무명의 시절을 거쳐 가수 김호중은 드디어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국민들에게 다가왔습니다. 가수 김호중은 무명 시절 행사를 할 때 나라를 위한 행사도 많이 했습니다. 김연아, 이상화 선수가 참여한 동계올림픽 발단식에서 애국가를 제창했고 평창 올림픽에서는 무대보다는 관객석 구석구석을 누비며 국민들에게 좋은 노래를 많이 불러줘 국위선양을 했고 국민들로 하여금 희망을 고취시켰습니다. 그리고 공익근무요원 시절에는 몸이 조금 불편한 분들을 위해 많은 도움이 되도록 노력했고 소집 해제 후에도 그 분들과의 끈끈함을 이어오고 있으며 공연에도 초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희망의 빛 블루 라이팅이라는 이름으로 아프리카의 힘들고 굶주리고 소외된 아이들을 위해 유니세프 봉사활동을 펼쳤으며 그 봉사활동을 위해 긴 비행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수 김호중은 그의 팬들인 아리스와 함께 사회에 어렵고 소외된 분들을 위해 거액의 기부활동도 진행했습니다. 또한 세계 3대 테너인 플라시도 도밍고와 듀엣 무대 공연을 해 국위선양을 했습니다. 이러한 김호중의 선한 행동들이 이번 김호중 사건에 정상 참작되었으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이번 사건은 김호중이 잘못한 것이 맞습니다. 사회의 유명인으로서 모범이 되어야 되는데 사고 피해 차량에 구호 조치 없이 현장을 이탈하였고 또한 운전자 바꿔치기를 시도하였고 편의점에서 술을 마시는 행동을 하였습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에 상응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김호중은 그 대가로 현재 구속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현재 구치소에서 많은 반성을 하고 있을 줄 생각됩니다. 일반인들도 죄에 따라서 구속이 되어 그 대가를 치르는데 김호중은 구속도 되었지만 현재 일반인과 또 다른 대가를 추가해서 치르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호중이 추가해서 치르는 대가를 제 나름 생각해보면 자신의 사건으로 인해 소속사 대표와 본부장이 구속되었습니다. 자기 혼자만의 구속이 아닌 다른 사람까지 자신과 연관된 사건으로 구속이 되어 상당히 그 사람들의 죄스러울 거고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사건으로 인해 소속사는 거의 해체 수순에 이르러 소속 가수들은 둥지를 잃은 새마냥 큰 혼란스러움을 겪고 있고 일부는 타 소속사로 소속사를 옮겼습니다. 또한 이미지를 먹고 사는 유명 연예인이었던 김호중은 이번 사건으로 국민들의 지탄을 받아 좋았던 이미지가 추락하였습니다. 좋았던 이미지가 언제 회복이 될런지 기약이 없습니다.
그리고 김영란법이나 윤창호법처럼 법 앞에 사람의 이름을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김호중은 자신과 음주형이 비슷할 경우 김호중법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 이것은 주홍글씨처럼 김호중을 따라다니기에 인기와 이미지를 먹고 사는 가수로서는 큰 불명예이고 치명타인 것입니다. 그리고 자식이 구속되어도 버릴 수 없고 품는 것이 어머니의 마음인데 자신을 어머니의 마음으로 응원해준 팬 아리스들에게 일부 유튜버들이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말들로 팬들을 격하시키는 영상들도 있어 김호중은 팬들인 아리스에게도 상당히 죄송스러워 할 것입니다. 이제는 계절이 바뀌고 있지만 유난히 더웠던 올 여름 구치소에서 김호중은 몸도 상당히 힘들 것이고 위에 말씀드린 대로 심리적으로는 더더욱 힘들 것이라 생각됩니다. 김호중이 잘못한 것은 맞지만 현재 치르고 있는 대가는 제가 김호중 소식을 전하고 있는 유튜버라서가 아니라 현재 치르고 있는 대가는 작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김호중이 지은 죄만큼 달게 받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 김호중은 크게 반성하고 그렇게 한다면 김호중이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고 기회를 주는 게 우리 기성세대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우연히 유튜브를 보는데 여에스더의 남편 의학 전문 기자인 홍혜걸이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듣는 것은 정신과 의사의 치료보다 더 낫다는 영상을 보면서 참 동감이 갔습니다. 가수 김호중의 노래를 들으면서 암에 걸려 시리의 나날을 보내던 암환우는 김호중의 노래를 듣게 된 이후 희망을 얻고 큰 힘을 내는 계기가 되었고 마음적으로 힘들었던 많은 사람들은 김호중의 노래를 들음으로 많은 위안과 치유를 받았는데 노래로 마음을 치유하는 김호중의 뮤직닥터의 이런 사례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김호중의 팬들인 아리스들은 자식을, 아들을 구치소에 보낸 것처럼 밤잠을 잘 못 이루는 사람들도 많고 식사도 잘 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이런 김호중의 팬들인 아리스들의 모습에 극성팬이다 치부하지 마시고 자식이 감옥에 가더라도 반성하고 재기하도록 기다려주는 모습은 오늘의 대한민국이 세계 탑10 국가에 이를 수 있게 한 전 세계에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어머니의 모습이고 모성애이오니 너그러운 이해를 당부드립니다. 김호중 가수의 팬들인 아리스들은 사회에 소외된 곳들을 찾아 힘든 이웃들의 봉사활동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리스들은 김호중 가수의 모교인 김천외고에는 김호중의 후배들을 위해 2억 원대의 피아노를 선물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김호중 가수가 반성하고 사회로 돌아올 기회를 주어야 된다는 생각에 주위 사람들의 탄원서를 받으러 다녔습니다. 처음에 김호중 사건이 발생했을 때 여론이 참 좋지 않았는데 최근 제가 김호중의 재기를 바라는 탄원서를 받아보니 김호중이 구속도 되고 구치소에 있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여론도 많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김호중이 작게 만들 일을 왜 그리 크게 만들었냐며 처음부터 반성하고 일처리를 잘했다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말하며 안타까워하며 저의 김호중의 선처 탄원서에 선뜻 동의 서명을 해주었습니다. 저와 같은 김호중 선처에 대해 동참하는 마음을 받아 동봉하오니 이러한 여론도 재판 결과에 반영이 되었으면 너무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김호중에게 노래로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서 좋은 노래로 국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게 하고 지금 한류 K문화가 세계의 위세를 떨치고 있는 이때 김호중의 노래가 세계 만방에 떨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시고 그의 빛나는 재능으로 사회에 소외된 곳이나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다시 한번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김호중의 팬들은 가족, 식구라는 말을 씁니다. 한 가족 중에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있다면 그 부모나 형제 등 가족들이 사과하는 모습을 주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저 또한 김호중 소식을 4년간 전한 유튜버로서 가족 식구의 마음으로 이번 김호중 사건에 대해 국민들께 머리 숙여 사죄를 드리오며 김호중 가수가 크게 반성하고 다시 한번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마음을 조금이라도 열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가수 김호중이 이번 사건이 초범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점도 살펴주시면 감사하겠고 김호중이 구치소에 꼭 오래 있다고 무조건 능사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 기간 사회에서 더 봉사를 하고 좋은 일을 한다면 그 또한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김호중이 평창 올림픽 기간 국위선양과 나라 일을 한 모습을 저의 오래된 프린터기지만 인쇄를 해보았습니다. 인쇄물 동봉하오니 정상 참작이 되었으면 좋겠고 많이 반성하고 있을 김호중에게 사회에 복귀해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이번 사건의 피해자인 택시 기사님도 젊은 청년 김호중의 앞길을 위해 선처를 바라고 있으니 꼭 선처를 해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조만간 좋은 소식과 결과를 김호중 가수의 팬인 아리스들과 두 손 모아 기다리고 기원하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2024년 9월 23일 탄원인 이상배.
안녕하세요, 아리스 여러분. 이상배 연예가 소식의 이상배입니다. 어느덧 한 해의 반이 김호중 씨 노래처럼 손살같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저도 김호중 씨만 생각하면 마음이 참 편치 않고 아리스님들께서도 요즘 많이 힘드실 거라 생각되는데 7월에는 김호중 씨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전할 내용은 김호중 씨의 은사이신 이신화 박사님의 김호중 씨에 대한 탄원서 내용입니다. 제가 김호중 씨 소식을 전하다 보니 참 고마우신 이신화 박사님과 인연이 되었고 식사도 같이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박사님과 통화도 가끔 하고 카톡도 나누고 문자도 나누고 있습니다.
김호중 씨가 경북예고에서 김천예고로 전학 올 때 최종적으로 받아준 분이 저는 이신화 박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김천예고는 사립이고 회사로 치면 사장님이 이신화 박사님이신데 사장님이 최종 오케이 하지 않으면 김호중 씨가 전학이 안 된 걸 생각해 볼 때면 저는 오늘의 김호중 씨가 있기까지 서수용 선생님이 큰 역할을 하셨지만 그에 못지않게 이신화 박사님의 역할도 컸다고 생각합니다. 이신화 박사님께서 저에게 탄원서 내용을 보내왔길래 오늘 그 내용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저 또한 현재 김호중 씨의 유튜버로서 할 도리는 해야 할 것 같아서 저 또한 탄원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나마 힘을 더 싣기 위해서 제 탄원서에 동봉할 지인들의 탄원 동의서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19명밖에 못 받았는데 좀 더 받아서 발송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조만간 김호중 씨가 아리스님들 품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기대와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신화 박사님의 탄원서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리스님들 이럴 때일수록 식사도 잘 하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건강관리 잘 하셔서 조만간 김호중 씨와 눈물과 반가움으로 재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상배였습니다. 탄원서 피탄원인 김호중, 탄원인 이신화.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김천예고를 설립하고 김호중을 받아준 그때 당시 김천예고의 교장 이신화입니다. 지금은 명예교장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2008년 여름 김호중은 전에 다니던 경북예고에서 권고 전학을 권유받고 본교의 서수용 교사에 의해서 김천예고로 전학을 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교사들이 그의 전학을 반대했지만 서수용 교사와 저는 그의 전학을 찬성했습니다. 이런 문제 학생을 받아들여 잘 가르치는 것이 미션스쿨의 덕목이며 교사들의 사명감이라 생각하고 문제가 생기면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김호중을 받아들이고 난 후 정확하게 5개월의 기적이 일어나고 90일간의 신화가 탄생했습니다. 호중이는 본격적인 성악교육 5개월 만에 유수한 전국 성악대회에 나가 1등을 모조리 휩쓸었습니다. 전국의 쟁쟁한 유망주들이 다 모였지만 발군의 실력을 뽐내며 그는 보란듯이 성장했고 김연아, 박태환에 이어 대한민국 인재상까지 수상했습니다. 드디어 자신의 실력으로 문제아 대신 그의 본래 이름을 찾았습니다. 그가 바로 대한민국의 트바로티라 불리는 김호중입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이 하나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나서야 하고 인재 하나를 키우려면 온 나라가 나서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금의 현실은 김호중의 사고로 그를 무분별하게 지탄하고 그에게 폭력적인 악플을 달고 도가 넘는 공격을 하며 상처를 주기에만 급급합니다. 저는 그가 이번 기회에 자신의 과오를 달게 받고 지은 죄만큼 반성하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게 우리 기성세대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자는 기다려주는 게 가장 큰 덕목이고 재판관은 그 어떤 죄인에게도 한치의 억울함이 없도록 공정한 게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호중이의 뛰어난 재능을 세계 만방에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고 그의 빛나는 재능으로 사회 어두운 곳이나 사회적인 약자들에게도 감동으로 봉사할 수 있는 또 다른 기적의 시간을 만들어 주십시오. 기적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고 신화도 우리가 함께 써내려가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를 사랑으로 가르친 스승으로 거의 이번 잘못을 대비해 잘 가르치지 못한 것을 대신 사죄드리오며 그가 제대로 반성할 수 있도록 더욱 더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인생사 고령이 되기까지 살아보니 인간이 그려가는 도덕적 그래프는 뺄셈이 아닌 곱셈의 법칙인 듯 합니다. 9번 잘 하다가도 한 번 잘못하면 하나를 빼서 여덟이 되는 것이 아니라 0을 곱해 그대로 제로 베이스가 되는 게 현실인 듯 합니다. 부디 재판장님의 현명한 판단으로 곱셈이 아니라 뺄셈의 법칙이 적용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글로벌 인재가 그대로 사라지지 않도록 용기를 주는 따뜻한 사회가 있다는 것을 세상 모든 이들에게 법으로 널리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2024년 6월 탄원인 이신화.